스타캐슬 등록 시 목표가 무엇이었을까요, 어머님?
주변에서 잘생겼다고 모델 시켜도 된다는 칭찬을 하도 많이 받아서 한번 모델에 도전해봐도 괜찮겠다고 싶어서 1차 프로필 오디션에 등록을 했고 1차에서 합격을 했고요. 2차 면접 오디션도 있었는데 2차에서도 합격을 하게 됐습니다. 다음은 학원 등록을 시켜야 되는데 좀 고민이 많이 됐죠. 과연 연우가 잘할 수 있을지 아니면 또 연우가 좋아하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먼저 연우한테 물어봤어요. 연우도 환경도 그렇고 여러 가지 친구들도 많고 하니까 호기심에 다니겠다고 대답을 했어요. 그래서 엄마로서 연우가 하겠다는 거를 안 시키지는 않을 거라서 그냥 등록을 하고 한번 지켜보기로 했어요. 그래서 등록을 해서 다니는 걸 보고 재미를 느끼는 거 보고 하다 보니까 아, 참 등록을 잘했다 싶어서 계속 쭉 다니게 됐습니다. 그래서
네.
굳이 모델 되지 않더라도 경험 삼아 교육 차원에서 배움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다니게 됐습니다.
연우의 교육 이전과 이후에 크게 달라진 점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학원 다니면서 정말 많은 게 달라졌는데요. 4세 워크 5개월 과정부터 시작해서 현재 6세 액팅 과정까지 수료하고 있는데 너무도 잘 소화해내고 있어서 너무 뿌듯하답니다. 그리고 달라진 점이라면 진짜 우선 또래보다 표현력이라든가 감정 표현이라든가 모든 게 눈에 띄게 달라지고 표정 관리도 그렇고 배려심도 진짜 또래 비해서 많이 좋은 편이라고 생각합니다. 학원은 진짜 연기만 가르치는 게 아니라 다방면으로 아이들이 성장하게 지도하는 교육이 너무 좋아서 진짜 만족하고 보내고 있습니다.
본원의 담임 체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매 가정마다 담임 선생님이 바뀌는 거에 대해서 처음에는 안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지금까지 다니면서 세 번의 담임 선생님이 바뀌어갖고 연우가 지금 교육을 받고 있는데 연우의 연기력을 보면은 세 분 선생님만의 저기 개성이 연우한테 보여지니까 제가 생각한 게 좀 아니 나쁘다라고 생각했던 게 아니었구나를 느끼게 됐습니다. 좋은 것 같아요. 담임 선생님이 바뀌는 것도.
연우에게 있어 교육의 효과성을 크게 느낀 과목은 무엇일까요?
연우한테 제일 효과적이었던 과목은 연기 과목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다른 과목도 다 좋지만 연우가 워낙에 연기에 관심을 많이 가지고 연기를 좋아하고 하니까 연기에서 많은 성과를 이룬 것 같아요. 그래서 연기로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앞으로 키즈 모델로서 계속해서 발전할 그리고 성장할 우리 연우한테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연우가 연기를 좋아하고 잘하는 거 보니까 엄마 아빠는 연우가 모델이 되는 거에 욕심이 난단다. 연우야, 연기를 잘 배워서 TV에 나와서 연기를 잘하는 멋진 배우가 되도록 우리 노력해보자. 연우야, 사랑해.